예, 부산 남구을 박재호 의원입니다. 코트라 사장님, 조금 전에 김종훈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브렉시트 때문에 여러 가지 이 변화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능하면 크게 적응하는 대기업은 좀 자기들 알아서 자체적으로 적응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는 중소기업에 좀 더 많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하나 더 묻겠습니다. 일명 우리 유턴기업 지원법이라고 있죠.
예.
예. 거기에서 이제 국내 복귀 선정 및 취소와 실태 조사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2013년 관련법이 제정된 이후 최근까지 국내 복귀가 추진 중인 우리 기업은 36개 사에서 20개는 지금 국내에 정착했고 16개가 진행 중인 불과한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국내 복귀 그렇게 숫자가 많지 않은 것은 기본적으로 국내의 어떤 생산 비중이 대부분 유턴 기업들이 이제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이런 쪽에서 들어오는데 거기에 비해서 생산 비용이 높다는 게 첫 번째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 그 정리하고 들어오려면 그 청산을 해야 되는데 청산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든다는 게 아마 주 원인인 것 같습니다.
인건비가 그래서 이제 산업연구원에서 이 유턴 기업에 대한 발굴 전략 수립 이런 보고서를 한 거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유턴 기업 유치 전략지로서는 중국의 산둥성, 장수성, 광동성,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을 추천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국내 복귀 지원 기업 지원 데스크를 설치한 것은 어디냐 하면 북경, 상해, 광주, 청도, 선양 이 지역 해외 유통 기업이 좀 많이 있다. 또 그 기업들을 하려면 이런 곳에 좀 가서 해라 했는데 오히려 지원 데스크는 중심지에 그 코트라 본부가 있는 곳에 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또 help desk 지역은 또 전담 직원이 없지만 오사카나 하노이나 호치민, 다롄, 자카르타 이런 데 했는 걸로 알고 있는데 2015년 중국에 편중된 유통기업 발굴을 타 지역으로 확대하겠다는 취지로 일본 오사카 이런 데도 전담 직원 실시를 했는데, 하지만 사장님 현재 현장에 적용되지 않을 연구 용역을 왜 발주를 했습니까?
그 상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연구 용역이 끝난 것이 작년 12월에 끝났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그 보고서상에 지적한 그 유치 전략지에는 우리 데스크가 설치되어 있지는 않지만 인근 무역관에서 그 지원 업무를 지금 하고 있고 또 저희들이 그 유치 활동도 개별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조직에 반영이 되고 인력이 확보되고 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보고서 내용을 참고를 해서 저희들이 국내 복귀 지원 데스크 관련을 검토해서 다시 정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물론 중국에도 임금비가 오르고 이래서 자 국내로 들어오고 싶어하는 뭐 업종이 아니겠습니까, 기업들이. 그런데 기업들이 편제된 게 인도네시아 뭐 이런 데 좀 많다라는 보고서가 나왔으면 어쨌든 지금 무역관이 중심에 있지만 좀 파견을 시켜서 그쪽도 현장도 보고 이런 시스템을 해서 좀 애로사항이 있으면 좀 들어보시고 또 지원을 적극적으로 좀 해서 오히려 미국 같은 데도 유통기업이 생기면서 미국 국내 경기가 좀 활성화됐다라는 것도 아니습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해주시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근데 물론 이제 코트라 하면 뭐 좀 많이 이미지는 많이 개선은 됐습니다만은 아직도 이제 중소기업이나 조그마한 기업에서는 이래 접근하기가 어려운 그런 국가, 무역 그거로 생각을 하거든요. 중소기업에서는. 그래서 아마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더 적극적으로 반영하려면 좀 찾아다니고 좀 가서 만나고 그리고 어쨌든 담장을 허물어 놔야지 많은 기업들이 또 조그마한 기업이라도 코트라에 뭐 잘못한 보석을 우리가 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역할을 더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거로 생각하고 좀 많이 개선을 좀 해주십시오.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그래서 코트라는 기본적으로 저희들은 중소기업 지원 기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뭐 코트라를 조금 홍보하는 것도 하지만 지방 설명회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렇죠.
또 이동 코트라라고 그래서 그 직접 찾아가서 하는 것도 있고 요즘은 또 특히 그 내수기업을 수출기업화 시키는 그런 사업들을 많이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방의 그 수출 전문위원을 배치해서 1대1로 이렇게 그 컨설팅을 해주고 도와주는 형태로 그 사업을 많이 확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말씀 많이 들었고요. 요새는 좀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는 뭐 활발하게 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해외에서도 뭐 유통기업뿐만 아니라 해외 우리 중소기업이 인도네시아 이런 데는 최근에 좀 경기가 좋았다가 많이 나갔거든요.
예. 예.
나갔다가 지금은 경기가 또 좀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아마 뭐 유통기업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이 조사 보고서에는 있겠다라고 돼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도 현장을 좀 찾아가서 하는 그런 코트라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브렉시트로 인해서 오는 영향이 중소기업이 더 많이 있을 수 있죠.
결과적으로는 중소기업에 더 영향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럼 우리가 지금 유럽에 수출하고 있는 그 액수 중에 대기업 말고 중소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많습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국가 전체적으로 중소기업 수출 비중이 한 금년 상반기에는 좀 상승이 돼서 한 38%.
유럽 쪽에 말입니까?
근데 유럽은 좀 비중이 그보다는 낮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제가 유럽 쪽에 그 비중을 별도로 지금 정확히 말씀은 못 드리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한 38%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 유럽 쪽에 전체적인 비중을 좀 해가 보시고 앞으로 방향을 좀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을 저희들한테 한번 보고해 주십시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박재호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유기준 위원 질의하시겠습니다.